어딜 가다 보니까 입춘대길 건양 다경이라고 붙여놨습니다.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입춘이 지났습니다. 지난 2월 4일이고 24절기로 하면은 입춘서부터 절기가 24절기가 출발합니다. 그게 한 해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매우 추운데 그래도 본당 예배당은 너무 따뜻하고 좋습니다. 봄은 옵니다. 제가 예언을 하건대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어느 청년이 카톡을 보냈는데요. 목사님, 추위에, 이 추위에 어떻게 잘 지내십니까? 건강 조심하십시오. 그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속으로. 목사님과, 본론은 딱 그 밑에 나왔는데요. 목사님과 거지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돌발 질문을 했습니다. 뭐가 공통점일까요? 인간? 어머. 물어놓고 답이 없어요. 그 밑에 보니까 답을 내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가 얼마나 긴지 답 하루 뒤에 받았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다음 주에 가르쳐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지금 얘기합니다. 받은 답은 이렇습니다. 손에 뭘 항상 들고 다닌다. 뭔지 아시겠습니까? 지금은 거지가 없지만 옛날에 뭘 들고 다녔어요. 거지가 뭘 들고 다니고, 목사도 봉투를 들고 다니는 건 아닌데 손에 뭘 들고 다닌다. 뭐 성경 찬송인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그 일을 그만두면 다른 일 하기가 용이하지 않다. 세 번째, 이것도 맹랑해요. 출퇴근 시간이 일정하지 않다. 네 번째, 그냥 하루하루 살아간다. 고맙습니다. 예, 그렇게 네 가지예요. 어디 비슷한 것 같습니까? 우리 자매들 잘 왔습니다. 예, 추운데 예, 버스가 좀 늦은 것 같은데요. 고맙습니다. 예, 이야기를 듣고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거지가 없지요. 거지라는 말을 하기도 쉽지 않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거지하면 생각이 나냐? 늘 배고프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뭘 들고 다니겠죠.
그래서 그걸 듣고 제가 예사치 않구나. 목사와 거지가 정말 닮은 게 많구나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렇지, 목사도 거지처럼 살아야지. 옷을 막 입고 그런 건 아니고 배고프게 살아야지. 거지처럼 배고프게. 그래야 하나님 손 바라보지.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모두가 배고픈 거지가 돼서 교회에 와야 합니다. 그걸 다른 말로 좀 표현하면 헝그리 정신이에요. 헝그리 정신. 주일에는 배고프게 오셔야 됩니다. 뭐든지 주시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셔야 됩니다. 오늘, 어제, 지난주에 이어서 소금과 빛의 본문을 읽었는데 바로 그 위에 보면요, 팔복이 나와요. 팔복 아시죠? 예수님 말씀하신 8가지 복에 2가지는 배고픈 이야기입니다. 배고파야 된다는 거예요. 배고픈 시절 믿음이 좋았습니다. 이게 소득이 올라가면은 안 그럴 수도 있죠. 우리 배고프게 살아야 돼요. 헝그리 정신으로. 8가지 중에 팔복 중에 2가지가 배고픈 이야기입니다. 5절에 5장 3절에 그렇게 돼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배고파야 돼요. 마음도 겸손해야 돼요. 가난해야 돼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두 번째 6절에도 그래요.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돼요. 주리고 목말라야. 뭘 찾는 거죠. 물 한 모금 찾고 물 한 모금의 고마움을 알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으로 사는 백성들입니다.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세상을 이롭게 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주보를 다시 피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지고 오신 주보입니다. 일면을 보겠습니다. 접어서 일면을 보겠습니다. 교회표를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을 기쁘시게 세상을 이롭게 섬기는 교회. 사도행전 2장 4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옛날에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런 시절이 또 올 줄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예수님은 세상 속에서 교인과 교회의 흔들림이 없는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냥 소금이 아니라 세상이라는 말을 정확히 두 번 다 넣으셨습니다. 세상의 소금이다. 두 번째, 오늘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세상을 이롭게 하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두 번째 방식은 빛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아주 명백하게, 요한복음 1장은요, 그냥 다른 복음서 1장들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매우 근원서부터 시작을 하죠. 근데 예수님이 누구신가가 요한복음 1장서부터 나오는데, 마태복음 1장은 예수님이 족보를 따라 소개가 되는데, 요한복음은 창조서부터 소개가 됩니다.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누구신가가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거침없이 명백하게 얘기합니다. 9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참 빛이라고 했습니다. 참 빛. 만들어진 빛이 아니라 빛 그 자체시라는 것입니다. 만들어진 빛이 아니라, 만들어진 빛이 있잖아요. 다 만들어진 빛인데 원자력 발전소에서 생성된 전기로 만들어진 빛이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있었던 원초적인 빛이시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세상의 죄악을 소멸하는 구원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빛은 껌뻑거리지 않습니다. 전력이 약하면 껌뻑거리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창조 질서가 깨지고 온갖 탐욕과 불신앙이 가득한 이 세상에 어둠을 몰아내는 빛으로 오셨습니다. 껌뻑거리지 않습니다.
언제나 강력한 빛으로 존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존재해야 하는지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입니다. 자, 아까 읽었지만은 다시 5장 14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큰 목소리로 두 번째 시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어거스틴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태양이시고 우리는, 교회는 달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매우 그 비유가 아주 적절하지요. 태양, 아주 강력한 빛, 그냥 빛 그 자체죠. 발광체. 근데 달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태양 빛을 받아서 약간의 빛을 발하는 반사체다. 근데 달이 유용하거든요. 달이 유용해요. 밤이 됐을 때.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빛을 받아서 작은 빛을 발하는 존재입니다. 주님은 생명과 진리의 근원의 빛이시고 우리는 그 빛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아주 작은 빛으로, 아주 작은 빛으로, 뭐 어마어마하게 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작은 빛으로. 우리가 말씀을 떠나면, 교회가 말씀을 등지면, 소홀히 하면 여지없이 어두워집니다. 여지없이 어두워집니다. 빛과 멀어지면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그건 어떻게 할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두 가지를 들어서 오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14절, 15절 두 가지를 들으셨어요. 하나는 산 위의 동네, 두 번째는 등경 위의 등불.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매우 중요해요.
예수님 당시에 대부분의 마을은, 예수님 당시에, 지금에야 그렇지 않지만 지금도 얼마든지 볼 수 있지만 이스라엘에 가면은 예수님 당시는 다 언덕 위에 산 위에, 우리가 말하면은 산동네, 우리는 왜 달동네라 그러는지, 달동네라 그랬잖아요. 예수님 당시는 주로 산 위에 마을이 있었어요. 산 위에. 우리나라는 전혀 아닌데, 우리나라는 산을 뒤에 두고 앞 그 산 아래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살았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반대입니다. 산에 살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사람들은 산에다가 집을 짓고 모여 살았을까요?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이유가 있잖아요. 하나는 생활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는 안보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요. 나라가 더워요. 선풍기도 없고 음식물 보관도 매우 쉽지 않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저녁만 되면요, 산 위가 너무너무 시원하거든요. 너무, 그러니까 다 산 위에다가 집을 짓고 사는 것입니다. 실제로 모여서 산에 모여서 삽니다. 해가 넘어가면은, 저녁이 되면은 어디서 불어오는지 시원한 바람이 붑니다. 정말 좋죠. 정말 또 그래서 산에 집을 짓고 사는데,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다면 전쟁이 많으니까 산에서 모여 사는 게 피하기 쉬워요. 이렇게 적들이 쳐들어오면은 피하기 쉬운 거예요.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됐습니다. 숨겨지지 않는다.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면 황혼이 깃들면 한 집, 두 집, 집안의 등경 위에 흙으로 만든 작은 호롱에 불이 켜지기 시작합니다. 그걸 생각해 보십시오. 비록 작은 호롱불이지만은 그 불 아래 옹기종기 사람들 모여서 이제 식사도 밥도 먹을 차례인데 온 가족이 아주 온화하게 밝아오는 그 불빛 아래서 어디 서늘한 바람도 불어오고, 그래서 멀리서 보면 멀리서 조금 늦게 들어오는 양을 치다가 염소 몇 마리 몰다가 저녁에 이제 그거 몰고 자기 집으로 올 때 캄캄하 왜 외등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동네 곳곳 집에서 호롱불 하나 두 개, 그게 동네 전체를 밝히는 것입니다. 그거 참 이게 상상도 가요. 얼마나 깜빡거리고 어느 집인지 골목에 뭐 외등이 있을까요? 그렇지만은 그 새어나오는 빛에 골목도 조금 밝혀지고 자기 집도 찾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을까? 산 위의 동네가 숨겨지지 않는 거예요. 산 위의 동네가 불이 켜지면 숨겨지지 않는 거예요. 작년에 블랙아웃, 다 꺼지면 블랙아웃이라 그러잖아요. 뉴스가 대단했지요. 기억이 납니다. 포르투갈, 스페인에서 뭔지 이유는 제가 잘 뒤져보면 나오겠죠. 공항도 마비되고 군대도 마비되고 교통통 다 마비되고 블랙아웃이 되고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이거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랬어요. 껌뻑거리고 말이야, 저녁에 아유 껌뻑 껌뻑거리다가 나가요. 그게 일상적으로 옛날 기억이 나요. 엊그제 우리 선교사님이 와서 요 옆에 살았는데 너무 멀리, 그래서 두 번 차 타고 다니기가 어려워가지고 광화문까지 걸어가서 저 어디 중량교 바깥에 거기 사는데 걸어가는데 여기 옥인시장인지 무슨 시장에 그 뭘 판다 그랬나 그때 다 약과 흐트러진 거 그거 성취하는 거 모아가지고 요 담아가지고 <laughs> 100원 주면 그거 먹었다고. 그런 때 불이 나갔습니다. 불이. 집안이 깜깜해요. 그 사람들이 가족들이 다 더듬어 찾잖아요. 다 더듬어도 특공대 같이 막 컴컴할 때 그 특공대가 한 사람이 있어요. 엄마가 특공대예요. 어디다. 이 어디에 가서 더듬거리면은 우린 더듬거리지 어딘 초가 어디 있고 성냥이 어디 있고 엄마가 알아요. 그게 또 어디 없어지면은 밥 먹다가 말고 말이죠. 어떻게 더듬거리고 찾았는데 저는 바깥에 나와 있었는데 이 저 툇마루에 국을 말아가지고 배고파 죽겠는데 불이 빨리 안 켜지니까 국에다 밥 말아가지고 나와가지고 그냥 달빛 아래 먹으려고 그러는데 안에서 찾더라고. 불 켜니까 없어. 재호야 어딨냐? 그래서 들어갔죠. 불이 켜졌고 초가 얼마나 야단 맞았는지. 바깥에 나가서 먹는다고 야단 맞은 게 아니라 아버지 국그릇에 제 밥을 말아갖고 나가가지고 야단 맞았어요. 예수님 당시 등경 위에 호롱불이 켜지면은 동네가 다 밝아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모습이 얼마나 좋습니까? 어둠에 동네가 숨겨지지 않는다 거예요. 한 집만 켜도 여러 집이 켜져도 그런 것입니다. 멀리 낙타 타고 지나가 어디죠 머물 데가 없어. 낙타까지는 아니겠지만은 뭐 사람들이 그래도 그 동네 찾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빛이 있어야 할 위치, 우리가 빛으로 있어야 할 위치가 어디인지를 알려주신 것입니다. 잘 드러나는 집안의 등불이 어디 있어야 할 것인지, 집안 구석진 곳에 불을 켜놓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말씀 말 아래 두지 아니한다. 대박을 불 켜놓고 대박을 갖다 덮어놓는 멍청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 등경 위에 켜놓는다 는 것입니다. 등불은 등경 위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숨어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세상을 도피해서 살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단들의 특징이 뭘까요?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이단들의 특징이 뭡니까? 세상과 자꾸 격리해서 끼리끼리 비밀스럽게 산속으로 들어가고 자기만을 아는 집을 짓고, 뉴스 보고 깜짝 놀라지 않아요? 무슨 일을 꿍꿍이를 하고. 이단들이 그러는 거예요. 세상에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교회는 세상 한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교회 문 안 잠갔어요. 요즘이야 뭐 어쩔 수 없죠, 시대가.
빛은 숨길 수 없고 숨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있어야 할 것은 세상의 한 복판인 것입니다. 그 세상이 어떤 세상일까요? 그 세상은 아픔도 있고 영적으로 어둡고 때로는 하나님 멀리 하려고 하는 세상입니다. 금요일날 오신 그 선교사님 참 집에 가서 집사람이 카톡으로 영상 그렇게 보냈어요. 근데 저는 핸드폰을 안 갖고 들어오니까 다 끝나서 9시 넘어서 반에 올라가니까 영상. 이게 무슨 얘기인가? 아, 지난주에는 유튜브로 됐는데 이번 주는 영상 안 나온다. 그래서 제가 전해줬어요. 이야기를. 그 이슬람 사회 속으로 들어가려고 사탐 후세인 그 전도사가 들어가려고 교회 지려고. 오늘 우리나라에 저도 영화 보고 싶은데 신의 악단? 그 공산 세상에 교회 하나 지려고. 그건 가공 이야기입니다. 칠곡교회 이야기. 저는 칠곡교회 가봤습니다. 그건 다 형식적으로 지어놓은 것이죠. 세상의 빛이라. 그 세상은 어두운 세상이에요. 하나님을 멀리하려고 하는 세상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 살지만 무작정 세상을 따라가는 세속주의도 경계해야 하고, 세상을 등져서도 안 되고, 세상을 은둔하며 피하며 살아서도 안 되고, 세상을 비관만 해서도 비판만 해서도 안 되고, 그 안에 살아. 등불 하나 켜는 것처럼 이 집 저 집 켜지면, 이 교회 저 교회 켜지면 동네가 다 환하다 하는 것처럼 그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어 집안 어두운 구석을 밝히고 그런 집들이 모여 산 위에 동네가 어두운 밤에도 잘 드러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드러나는 존재이고 어두운 세상 밝히는, 조금 밝히는 교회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결론은 16절입니다. 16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세상 사람들이, 그런 뜻이죠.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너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세상에서 그럼 빛으로 존재하고 빛을 비춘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예수님은 아주 쉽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무엇인가? 어떻게 해야 되지? 착한 행실이라고 했어요. 착한 행실. 예수님 그렇게 말씀, 그것이 바로 착한 행실이다. 빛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뭐 엄청난 것이, 어두운 밤에 사람들이 빛을 보고 찾아가는 것처럼 얼마나 착한 행실이에요. 자기는 그냥 켰을 뿐인데 사람들, 그 빛을 따라온 사람들을 얼마나 그 조그만 빛에 고마워하겠습니까? 그걸 예수님은 착한 행실이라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세상이 우리가 조그맣게 한 것을 보고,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어마하게 큰 일하는 거 아니라. 주님은 말씀하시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산다는 것은 꼭 엄청나고 대단한 일을 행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호롱불 하나 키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집안이 작으면 작은 대로 밝혀지는 것입니다. 그런 집이 여러 개 생기면은 동네가 다 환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빛으로 사는 것은 지극히 평범한 일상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평가는 신앙 공동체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우리는 세상에서 펼쳐지는 우리의 일상의 삶과 언행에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의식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교회에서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서 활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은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하나님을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 사도 바울이 깨닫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그렇게 돼 있어요. 착한 거다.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올해 교회의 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주님이 우리를 쓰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며 행하는 우리 교회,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